샬롬, 송상철 목사의 복음 백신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연주. 메리 크리스마스. 하나님께서 당신을 사랑하셔서 그 아들 독생자 예수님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믿어서 하나님의 사랑과 놀라운 축복을 받는 복된 성탄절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천십삼 년 영국의 한 경매장에 바이올린 한 대가 나타났습니다. 어찌된 일인지 장내가 갑자기 숙연해졌습니다. 백여 년 전에 명품 브랜드의 모조품으로 만들어진 바이올린이었습니다. 그나마 현마저도 두 줄밖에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바이올린은 무려 구십만 파운드, 백오십만 불, 한국 돈 십오억 사천만 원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근데 아무도 놀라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바이올린 속에 담겨있는 특별한 사연이 있기 때문입니다. 천구백십이 년 사월 십오일 북대서양을 건너가던 타이타닉호는 빙산에 부딪혀서 가라앉기 시작했습니다. 갑판에 바닷물이 차오르자 승객들은 그야말로 아비규환이 되었습니다. 모두가 살기 위해서 몸부림치던 바로 그때 의연하게 바이올린을 연주하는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영화 속에서 바이올린 연주가로 등장하는 웰리스 하틀리였습니다. 타닉, 타이타닉호의 악단을 지휘하던 실존 인물이죠. 이 하틀리가 이끄는 여덟 명의 연주가들은 이성을 잃고 당황하는 승객들을 진정시키기 위해서 탈출을 포기하고 연주를 계속했습니다. 가장 급박한 상황에서 울려 퍼진 이 아름다운 선율을 들은 승객들은 흥분한 마음을 진정시키고 침착함을 되찾게 되었다고 합니다. 연주는 침몰하기 십 분 전까지 세 시간 넘게 계속했습니다. 덕분에 승객들은 여자들과 어린아이들부터 먼저 태우고 질서정연하게 구명보트에 탈 수가 있었습니다. 구명보트가 부족해서 탈주를 포기한 승객들은 연주를 들으면서 차분하게 생애 마지막 순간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타이타닉호의 마지막 연주를 이끈 이 바이올린은 히를리가 약혼녀로부터 선물 받은 바이올린이었습니다. 이 바이올린 가방에는 더블유에이치에이치라고 하는 이니셜이 적혀 있었습니다. 몸체에는 우리 약혼을 기념하면서 히를리에게 라고 새겨져 있었습니다.
승객들에게 마지막 순간까지 희망을 연주하다가 죽음을 맞은 히들리는 타이타닉 침몰된 후에 일주일 만에 주변의 해상에서 발견이 되었습니다. 그 몸에는 바이올린 가방이 꽁꽁 묶여져 있었습니다. 이 바이올린은 약혼녀 마리아에게서 마리아에게 다시 돌아갔습니다. 그녀는 이 바이올린을 평생 소중하게 간직하면서 혼자 살다가 세상을 떠났다고 합니다. 어둡고 차가운 바다에서 침몰되기 십 분 전까지 울려 퍼진 이 아름다운 연주는 수많은 생명을 구한 위대한 연주로 먼 훗날에 사람들인 우리들에게까지 기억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영원토록 사람들의 가슴을 뜨겁게 하는 그보다 더 위대한 노래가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 십팔 절에 보니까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에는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로마서 팔 장 삼십칠 절 삼십구 절에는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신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아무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사도 바울이 감옥에서 고난 중에 부른 노래요, 핍박 중에 고통당하고 있는 성도들에게 불러준 노래입니다. 그 내용은 첫 번째로 예수 안에 있으면 핍박과 고난을 당해도 항상 기뻐하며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인간의 힘으로 해결하기 어려운 문제가 있으면 염려하고 절망할 이유가 없고 기도해서 해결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모든 일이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서 합력하여 유익하게 된다는 사실을 깨닫고 감사하며 살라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나는 비록 약하지만 나에게 능력 주시는 예수님 안에 있으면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사실을 믿고 담대하게 긍정적인 믿음을 가지고 살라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나를 위해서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않고 예수님을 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의 손에서 나를 끊을 자가 이 세상에 아무도 없다는 것을 확신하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강하고 담대한 마음을 갖고 살기를 바랍니다. 항상 기뻐하길 바랍니다. 모든 것에서 감사를 발견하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하며 살게 되길 바랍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넉넉히 예수 안에서 이길 수가 있습니다. 이 성탄절에 이 놀라운 은혜를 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탄절이 되었습니다. 모든 성도들과 애청하시는 분들에게 예수님이 구주로 임재하셔서 영생의 복과 담대한 믿음과 감사의 마음과 세상을 이길 만한 위대한 능력을 더욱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샬롬.